떨려서 어떡한데요.
아이고, 떨리긴 뭐가 떨린대요.
<laughs> 처음 해보니까 더 떨리네요.
자, 우리 따님도 준비 좀 시켜주세요.
아이고, 걔는 아니요. <laughs>
따님 준비시켜주세요. 자, 갑니다.
달 밝은 밤에, 달 밝은 밤에 두 손 잡고 마주했던 지난 날들 잊었나요? 잊었나요? 야속한 내 연인아, 네 뜻대로 돌아서서 저만큼 가버린 연인, 한 번 맺은 좋은 인연 저버리지 말아요. 막연하게 미원이고 보기 싫지만은 한 번쯤은 돌아볼 수 있잖아요. 야속한 내 연인아. 달 밝은 밤에, 달 밝은 밤에 두 손 잡고 마주했던 지난 날들 잊었나요? 잊었나요? 야속한 내 연인아, 네 뜻대로 돌아서서 저만큼 가버린 연인, 한 번 맺은 좋은 인연 저버리지 말아요. 막연하게 미워지고 보기 싫지만은 한 번쯤은 돌아볼 수 있잖아요. 야속한 내 연인아, 야속한 내 연인아.
잘하네.
아유, 옆에서 자꾸 막 알려준다고 자본누님께 더 헷갈려요.
예, 아니 뭐 저 여기 막 박- 저기다 대놓고 좀 하네. 그러 <laughs> 좀 하네.
꼭 한 번만 하래 또 이제 전수씨.
아니 전수지 쌤이 꼭 한 번만 하래요.
두 번 말고 꼭.